오늘 이 HJ중공업 주주 여러분들의 속마음이 굉장히 타들어갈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마이너스 구 퍼센트 가까이 조정이 나오면서 쉬지 않고 올랐던 이 가격에 있어 단기 추세가 꺾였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이 부분에서 어떤 전략을 짜야 다시 한번 더 세력들과 저가 매집을 통해 흐름을 끌고 나갈 수 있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꼭 집중하셔서 저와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 HJ중공업 어제도 촬영을 하면서 이 삼자 배정 이천억의 유상증자 의미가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 알려드렸고, 현재 가격대에서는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단 라인까지 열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구간까지 가격 조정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서 바로 매수 타점을 잡느냐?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뭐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격대는 맞지만 지금 바로 매집을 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더 흐름 자체가 어떻게 바뀌는지 보고 그때 여러분들이 타점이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우선 우리가 이 한 시간 봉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한 시간 봉을 클릭할게요, 여러분들. 이 한 시간 봉 꼭 참고해 주시고, 지속적인 기간 조정에 있어 횡보를 진행하다가 중요 구간이 이렇게 이탈이 나오면서 급락이 나온 모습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한 시간 봉 추세 자체를 좀 반전시켜줘야 그때 우리가 매집 타점을 함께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가격대에서는 아직은 하단 구간을 조금 더 열고 지켜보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집 타점을 잡는 게 아닌 중요 가격대 이 구간 보이시죠? 이만 육천팔백 원 부근까지는 흐름을 열고 함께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구간이 왜 중요하냐? 보시는 것처럼 여기 구간 꼬리로 세력들이 가격 방어를 해준 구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일부러 이런 부분에서 이탈을 시키면서 그 다음 어떻게 했죠? 수급 자체에 받쳐주면서 강한 상승이 나와줬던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지금 여기서 뭐 조정이 끝났다, 솔직히 좀 마음 아픈 이야기일 수는 있지만 함부로 좀 측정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고, 아직 하단 구간까지는 좀 열고 함께 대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가격대와 이 단기 추세를 함께 체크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가격대에서 좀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좀 중요 조건이 붙어줘야 된다라는 건데요. 지금 이 국내 증시의 흐름이 반도체와 이 로봇 관련주로 탄력적인 수급을 보여주고 있죠. 이 팔월 말부터 구월 초까지는 이 조선 관련주들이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과 수혜를 얻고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 줬는데, 여기에 대한 한미 협력 관련해서 이야기가 붙어줘야 다시 한 번 더 이 조선 관련주들이 탄력적인 수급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꼭 체크해 주시고, 저는 뭐 아까 이만 육천팔백 원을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은 저는 이 가격도 안심하기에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가격대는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는 좀 열고 함께 대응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격대에 절대 추격 매수 자리 아니고 고점에서 물려서 걱정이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할 거 없이 지금 여기 구간 비중 관리만 잘하면 다시 한 번 더 탈출할 수가 있고, 저는 어제 연락 주셨던 분께서 아, 현재 이 반도체와 로봇 그리고 웹툰 관련주들 다양한 종목들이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이런 종목에 물려서 저만 돈을 못 버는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주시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전혀 걱정할 거 없습니다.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물려서 기회비용을 날려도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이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들 꼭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에이치제이중공업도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날 제가 촬영한 이력이 있습니다. 제가 이때 당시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백조 마스가 프로젝트에 있어서 엠알오 대표 수혜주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세력들은 가격 자체를 더 끌어올리고 싶어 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흐름을 꽉 붙잡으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사진을 보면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주봉 차트 꼭 참고해 주시고, 이 주봉 차트상 가격 자체가 큰 폭으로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당시 삼만 오천 원까지는 좀 욕심일 순 있지만 현재 이 수급 부분과 또 조선업계의 이 기대감은 물론 또 조선의 성장주였기 때문에 좀 탄력적으로 가격 자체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삼만 오천 원 부근까지 이렇게 가격 상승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제가 이렇게 세력들이 모아가고 있는 종목 빠르게 포착해서 타점 브리핑을 드린 것처럼 현재 이 에이치제이중공업도 타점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수익 볼 수 있는 전략과 종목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어려운 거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무료고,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이 남은 연도 행운 가득하시라고 저에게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간단하게 이 에이치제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의 타점은 물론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알려드릴 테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안내 도와드렸고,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이만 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만 구천오백 원에서 전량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은 물론 수익 볼 수 있는 브리핑을 전해드리는 이유가, 목적은 제 채널이 여러분들의 계좌처럼 함께 성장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혀 어려운 거 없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함께 참여해 주시고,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타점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 직장이 있으시거나 또 긴 영상을 보기 어려우셔서 참여도가 좀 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저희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냐면, 제가 채널 안에서도 팔월 사일 대한조선 세력들의 의도적인 가격 하락에 있어 우리가 급할 거 전혀 없이 저와 함께 반등 타점을 잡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팔만 삼천 원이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고점에서 내려오고 있는 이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확실하게 거래량이 컨펌 됐을 때 그때 함께 세력들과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제가 팔월 오일 대한조선 시장가 매수 현재 가격 팔만 이백 원이고 팔만 오백 원 아래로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우선 일 차 목표가 구만 구천 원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일 차 목표가 이렇게 안내 도와드렸고, 그 이후엔 어떻게 됐을까요? 날짜를 보시면 팔월 팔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저희는 이때 함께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도하고 매도하면서 수익 자체를 길게 끌고 갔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팔월 팔일에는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한조선 현재 구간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 여기서 매수하지 말고 세력들이 확실하게 가격 방어를 해주는지 지켜보자. 지금 자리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하락 자체가 급하게 나올 수 있다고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타점을 통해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끌고 나가고 있고, 제가 또 예시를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이 에이디테크놀로지도 오늘 이렇게 신고가 부근까지 도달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구월 십오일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 에이디테크놀로지 여러분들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독점 수혜주에 맞춰서 세력들이 더 펌핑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집할 수 있는 타점이 필수적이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이때 당시 가격을 보시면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이었고, 제가 당시에 영상을 촬영하면서 우리가 함께 매집했던 이 테크잉 종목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써서 안간 반도체 종목들 함께 공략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이 에이디테크놀로지 현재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흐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은 물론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는 이슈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걸 함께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 수혜로 인해 이 메모리 가격의 폭등과 공장 추진으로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결과 저희는 이번 그 결과 저희는 이번 구월 달에도 이 반도체 종목들이 큰 흐름을 안겨다 줬고 아직 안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연락드리기 너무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할 거 없이 우리가 이 영상 안에 하단 링크를 보시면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문자 남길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 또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게 제가 또 옛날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구월 일일 촬영한 영상을 함께 주목할 수가 있는데요. 당시 우양이라는 종목을 촬영하면서 이 우양도 저희가 팔월 달에 가장 큰 수익을 남겨준 이 고마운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근데 제가 세력들의 마지막 파동이 나올 수 있고 당시 케데헌의 진짜 수혜주가 등장했기 때문에 모멘텀이 꺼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 농심이라는 종목을 함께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죠. 당시 이 농심의 가격이 사십만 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면 이 농심의 주가 상한가를 가고 그 다음에 윗꼬리가 긴 음봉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모습은 지속적인 기간 조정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고생하신다라는 거죠. 저희는 이 농심 여기 구간에서 일 차 매도, 그리고 흐름을 보고 이 차 매도, 저는 더 끌고 나가고 싶었지만 세력들의 지속적인 매도세로 인해 전부 다 매도를 진행을 하고 반도체와 로봇 위주로 더 흐름을 끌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좋은 종목도 함께 골라야 되고 이 매도 타점 정말 중요하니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빨리 찾아서 저와 소중한 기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으로 저와 수익 내고 싶은 분들은 여러분들 어려울 거 전혀 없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의 종목명 저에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아직은 문자로 좀 받기 그렇다, 조금 더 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편하게 시청하시고 제가 늘 여러분들 곁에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왔는데요. 현재 검색식은 이제 단타 검색식이고 다양한 게 많습니다. 뭐 단기 스윙, 중장기 전략, 그리고 종가 베팅 검색식 등 이런 정보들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지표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지표라고 편하게 연락 주시고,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 엑셀 파일이나 자료들을 전달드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고, 구독자 오천 명이 되면 여러분들과 약속을 했죠. 제가 이 검색식 또 무료로 제공을 하고 다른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구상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꿀팁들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자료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